화상회의에 특별 출연하다 아빠 태기는 집에서 중요한 화상회의를 진행하고 있었어요. 그는 깔끔한 셔츠를 입고 서재 문을 굳게 닫은 채 화면 속 외국 바이어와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. 온 가족에게 절대 서재 근처에 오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어요. 하지만 생후 오 개월의 말티푸 코코에게 출입 금지는 곧 가장 재미있는 장난감이 숨어있는 곳. 크림색 연한 갈색 털을 가진 코코는 서재 문 앞에서 낑낑대며 들어가고 싶다는 강력한 의사를 표현했죠. 한참 동안 낑낑대던 코코는 문이 열리지 않자 코코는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아빠의 목소리를 듣더니 갑자기 온 힘을 다해 서재 문 아래쪽을 긁기 시작했어요. 아빠 테디는 화면 속 바이어에게 중요한 사업 계획을 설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크르르륵 끽끽 하는 듣도 보도 못한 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. 화면 속 바이어가 고개를 갸웃거리자 아빠는 "아, 죄송합니다. 잠깐 집에서 나는 소음입니다." 라며 진땀을 흘렸어요. 코코가 최후의 수단으로 온몸을 문에 밀어넣으며 왕, 왕 왈왈왈 하고 짖기 시작했어요. 코코의 맹렬한 짖음은 아빠의 마이크를 통해 마치처럼 전 세계로 울려 퍼졌죠. 결국 엄마 수기와 열한 살 가희, 그리고 할머니 나미가 서재 문 앞으로 달려왔어요. 엄마가 급히 코코를 안아들고 "조용, 조용해!" 코코는 자신이 가족을 구했다는 듯 꼬리를 흔들며 활기차게 짖어댔어요. 아빠가 간신히 회의를 마무리하고 문을 열자 화면 속 바이어는 아빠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치켜스며 마지막 인사를 했답니다. 저 작고 귀여운 경비견 덕분에 회의 분위기가 아주 좋아졌어요. 아빠는 한숨을 쉬면서도 결국 웃음을 터뜨렸어요. 코코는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아빠의 딱딱했던 비즈니스 미팅에 주메여봉. 아빠는 다음 회의부터 코코에게 줄 껌을 서재 앞에 준비해 두기로 다짐했어요.